한글 자막이 자동으로 안 뜬다면 유튜브 화면에 있는 CC 버튼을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크립토맨 각시탈입니다. 벌써 2023년이 끝나가고 있습니다. 내년 2024년은 비트코인 반감기의 해면서 미국에서도 비트코인 현물 ETF가 도입될 가능성이 높아 지금보다도 상승할 수 있다는 기대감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요즘 유튜브 광고를 보면 AI를 이용한 딥페이크로 마이클 세일러, 브라이언 암스트롱, 브래드 갈링하우스 등등의 코인 관련 유명인들이 나오면서 자기한테 코인을 보내주면 바로 몇 배로 되돌려준다는 사기극을 벌이고 있는데 절대로 보내면 안 됩니다. 딥페이크 영상을 잘 보면 목소리 톤과 입 움직임 등등이 좀 어색하긴 하나 사기꾼한테 속아서 돈 벌 거라는 생각에 뿅 가면 그런 허점조차 잘 안 보일 겁니다. 저런 딥페이크 사기가 빈번한 건 코인판뿐만이 아닙니다. 한국에서도 최근에 송혜교와 조인성과 같은 연예인이 나오는 딥페이크 사기 영상으로 거액 송금 사기를 벌인 케이스가 있더군요. 보니까 노년층이 많이 당한 듯 싶었습니다. 여자 연예인이 소주 광고 모델로 나오는 게 먹히는 나라일 정도로 연예인을 되게 믿잖아요. 하하. 전 그런 사기에 속지 않는 건 물론이고 누군가가 제 지갑에 자꾸 NFT를 보내며 코인을 줄 거라는 것도 전혀 안 건드립니다. 어디 가라는 링크 누르고 들어갔다가 해킹당할까봐 말이죠. 어떤 해킹이냐면 저도 모르게 사기꾼한테 코인 지갑 액세스를 허용해줘서 제 지갑을 싹 다 털어먹는 거죠. 자, 이번 영상에선 2023년을 마무리하고 내년 2024년도 각오를 단단히 하자는 차원에서 코인판에 대해 생각나는 대로 이것저것 잡담을 해볼까 합니다. 여러가지 생각을 정리하는데 이거보다 좋은 건 없죠. 올해 2023년은 벤자민 코엔, 데이터 대시, 게레스 솔로웨이 등등의 자칭 전문가의 말을 믿고 걸러서 아주 좋은 해였습니다. 제가 오래전에 저런 사람들 말 듣지 말라고 분명히 경고했습니다. 누구나 100% 적중하는 건 불가능하나 저들의 경우엔 망가진 시계만도 못했다는 게 심각한 문제였습니다. 무작위로 찍는 침팬지만도 못했단 소리죠. 하하. 예를 좀 든다면 비트코인 사이클이 더욱 길어져서 2022년에 신고점을 찍는다는 거 틀렸죠. 2023년에 비트코인 dominance가 60에서 70%대로 엄청 높아진다는 거 틀렸죠. 이더리움이 600달러대로 떨어진다는 거 틀렸죠. 2023년에 비트코인이 2만 달러나 그 이하로 떨어지니 관망하거나 숏치라는 거 틀렸죠. 자칭 97%의 성공률을 자랑한다는 트레이더 게레스 솔로웨이의 경우엔 비트코인 예상 연달아 틀리는 건 둘째치고 최근엔 솔라나에도 쇼치다가 털렸습니다. 하하, 솔라나가 120달러쯤 되었을 때 쇼친 게 아니라 20달러 시절부터 쇼 타령을 했던 걸로 압니다. 이 정도로 틀리는 사람들이라면 예측하는 것 자체를 포기하고 그냥 오르건 내리건 매달 매집이나 하는 게 중간 이상은 갈 겁니다. 하하. 한국 쪽 코인 유튜버들이야 제가 꾸준히 모니터링조차 안 해 잘 모르나 뭐 대충 뻔하겠죠. 찰리 브라운과 같이 할렐루야 외치는 것은 매년 맨날 떡상할 거라는 얘기만 할 테고 또 다른 유형의 유튜버는 이도 저도 아닌 애매한 얘기만 했겠죠.
예를 들어 비트코인이 올해 3,000달러로 내려갈 수도 있고 3만 달러도 갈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요. 이건 뭐 오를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다 이러는 거잖아요. 하하. 올해 코인 중에서 가장 큰 화제를 일으킨 솔라나의 경우 최근에 120달러까지 엄청 올랐잖아요. 저도 솔라나 보유 덕에 2024년도 가기 전에 엄청난 상승을 맛보고 있습니다. 참고로 2022년 제가 솔라나를 보유한 걸 영상에서 언급했을 땐 꼴랑 20달러대 가격이었습니다. 그럼 이더리움은 죽은 거냐 할 텐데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내년 말쯤에 2021년 위 전고점 다시 찍기만 해줘도 제 할일 해주는 겁니다. 다만 시총이 낮은 똘똘한 알트코인만큼의 수익은 기대 안 하는 게 좋을 겁니다. 이더리움은 이번 사이클의 경우엔 2021년에 4,500달러대를 찍은 후 폭락했고 현재 최고점 가격의 절반 정도로 회복되었으니 다른 알트보다 가격 방어를 잘했습니다. 얼마나 올랐는가만 볼 게 아니라 현재 가격이 2021년 최고점 가격에서 몇 프로 수준인가를 봐야죠. 근데 지난 사이클 땐 이더리움도 솔라나처럼 처참하게 떨어졌던 거 기억나죠? 그때를 되짚어본다면 이더리움은 2018년 1월에 1100달러대의 최고점을 찍은 후 폭락해서 100달러도 채 안 되었던 때가 있었고 그 외엔 100에서 200달러대를 왔다리 갔다리 했었잖아요. 그때 많은 사람들이 이더리움은 죽었다고 선포했는데 올해 초에 솔라나는 죽었다고 여겼던 분위기와 겹치죠. 하하. 내년쯤 되어 EIP 4844라 불리는 Proto Danksharding 업그레이드가 완료되고 코인베이스의 이더리움 기반 레이어 2 블록체인인 베이스까지 맹활약하게 되면 분위기가 바뀔 거라 기대합니다. 저야 뭐 이더리움은 이미 충분히 모았기에 더 모으는 건 관심 없고 제가 최근에 언급한 코인 위주로 모을 겁니다. 최근엔 코인베이스의 베이스에서 히트를 칠 코인이 뭘까 살펴보고 있습니다. 밈코인의 경우엔 이더리움에 시바이누가 있고 솔라나에서 봉크 같은 게 있듯이 베이스에서도 밈코인이 크게 유행해야 하는 게 아닌가 싶어 토시코인을 살 것 같습니다. 토시가 뭔가 했더니 코인베이스의 창립자인 브라이언 암스트롱이 기르는 고양이 이름이랍니다. 하하, 밈코인에는 펀더멘탈 그딴 거 전혀 없고 그저 트렌드를 따라 먹고 걸레짝처럼 내다버릴 겁니다. 자, 다음 얘기는 부도난 셀시어스와 FTX의 처리건에 대해 업데이트할 겸 말해보겠습니다. 셀시어스의 경우 지난 12월 21일에 재판이 있었답니다. 피해 고객의 코인을 가지고 비트코인 채굴 회사 사업을 시작하는 걸 허락할 건지 아니면 그냥 다 정리할 건지를 결정한다고 했는데 며칠간 깜깜 무소식이었다가 28일이 되어서야 판사가 채굴 회사를 승인했다는 소식이 떴습니다. 개인적으로 당초에 이해가 안 가는 게 왜 그렇게 코인 채굴 회사를 새로 차리는데 집착하냐는 겁니다. 코인 보상 액수를 줄이지 않고 채굴 회사를 차린다면야 아무 말도 않겠는데 그걸 좀 줄이고 대신 주식으로 준다니까 문제인 겁니다. 내가 알아서 직접 staking을 해서 이자벌이를 하고 말지. 하하. 수개월 전에 있었던 투표 때는 분명히 채굴 회사 비즈니스 계획이 틀어질 경우 orderly wind down이라며 고객한테 코인 다 돌려주고 정리하는 백업 플랜이 있었는데 그걸 안 하고 계속 채굴 회사를 세우겠다며 발악을 떨어서 이렇게 된 겁니다. 이럴 거면 왜 투표를 했는지. 비트코인 채굴업이 결코 만만한 사업이 아닐 테고 예상했던 것보다도 돈을 계속 쏟아 부어야 할 텐데 그걸 누구 돈으로 하겠어요?
하하. FTX의 경우도 피해 고객을 상대로 보상률이 점점 올라가고 있다며 희망회로 굴려대며 좋아들 하고 있었던데 최근 소식 들어보니까 절반 정도의 보상조차 못 받을 것 같네요. 비트코인의 경우엔 파산 당시 16,000달러의 가격을 기준으로 보상해준답니다. 비트코인 외의 알트코인 보상의 경우엔 이더리움은 1200달러, 솔라나는 16달러를 기준으로 보상해다죠. 하하, 그럼 솔라나가 최근에 몇 배로 엄청 오른들 무슨 상관이겠어요? 파산 처리를 이렇게 주옥같이 처리한 기생충 같은 경영진이나 변호사들이 지금까지 질질 끄는 이유야 자기들 수당을 최대한 땡기는 거 외에 뭐가 더 있는지요? 하하, 고객들한테 100% 돌려줄 거 아니고 심지어 절반도 돌려줄 거 아니면서 돌려주는 보상 날짜마저 계속 질질 끌기까지 하니까 하는 말입니다. FTX나 셀시어스 부도 사태 같은 게 한국과는 아무 상관이 없을 것 같죠? 과연 그럴지 두고 보죠. 만약에 한국이 그렇게 애용하는 업비트나 빗썸 같은 메이저 코인 거래소가 부도나고 고객에게 돌려줄 수 있는 코인이 턱없이 부족하면 그땐 어떻게 할 건가요? 아무도 구제 안 해줄 겁니다. 전세 사기를 봐도 누가 얼마나 보상해줬나요? 국가가 적극 구제해주던가요? 서양과 비교해서 한국은 하도여 개인 지갑을 쓰는 경우를 거의 못 본 것 같으니 코인 거래소가 망하면 타격이 정말 장난 아니겠죠. 한국은 메이저급 증권사나 은행도 사고를 많이 치니 코인 거래소도 안심할 수가 없습니다. 전 2022년 코인 파산 사태 이후 개인 지갑을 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럼 개인 지갑을 보유해서 직접 보관하는 게 완벽한 최종 솔루션이냐면 그것도 아닙니다. 이것도 개선해야 할 게 엄청 많은데 코인 관련 회사들을 도저히 신뢰할 수 없는 현재 상황에선 선택의 여지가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쓰는 것뿐입니다. 개인 지갑을 쓸 때 벌어질 수도 있는 최악의 케이스를 예로 하나 들자면 지갑키를 잃어버리거나 보유자가 갑자기 사망하던지 등등의 이유로 영구 소실된 비트코인 개수가 대략 400만 개에서 600만 개로 추정된다는 겁니다. 마운트곡스, 셀시어스, FTX 저리 가라 수준이죠. 이대로 간다면 앞으로도 계속 소실되겠죠. 이 정도인데 우리가 개인 지갑 쓰다가 이런 피해 당하지 말라는 법 있나요? 금이나 현금을 보더라도 개인 금고에 직접 보관하거나 아니면 은행에 맡기는 거나 각각 장단점이 있고 둘 중 하나를 고를 수 있는 선택권을 줘야지 개인 금고만이 솔루션이라고 강요하는 건 말도 안 되잖아요. 코인 보관의 경우도 마찬가지인 겁니다. 블랙록조차 코인 custody는 코인베이스한테 맡기는 판에 내년 초가 유력하다는 현물 비트코인 ETF가 나오면 지갑 다룰 줄 모르는 사람들에게 아주 좋을 겁니다. 골수 비트코인 maxi들은 뭐라 그러겠지만요. 자, 마무리로 비트코인 현물 ETF 때문에 10만 달러 봉이 순식간에 형성되어 폭등하니 원이 어쩌고 하는 기대에 부풀며 엄청 흥분하지 않고 무덤덤한 이유를 말하겠습니다. 제가 2017년 12월 이란 최악의 타이밍에 코인 투자를 시작했고 비트코인 풀 사이클을 몸으로 체험한 건 꼴랑 한 번뿐입니다. 근데 그 짧은 기간 동안에 코인판의 실체를 다 깨달은 것 같습니다. 가장 큰 레슨은 그 누구도 믿어선 안 된다는 겁니다. 비트코인 maxi하면 대표적인 맥스 카이저만 보더라도 자기는 옛날에 맥스코인이란 걸 만들었으면서 다른 사람 보고는 비트코인 말고 다른 코인을 만들거나 투자하지도 말라고 설교하고 있습니다. 설마 설마 했는데 맥스코인이 지금도 존재하고요. 차트 보면 아주 처참합니다.
마크 큐번과 케빈 오리어리는 몇 년 전만 하더라도 코인을 쓰레기 취급하더니 요즘은 180도 돌변하며 저들도 코인을 사모으고 있는데 왜 생각을 바꿨는지에 대한 해명 하나 없었습니다. 이 정도로 입 싹 닫고 말 바꾸거나 통수를 칠 사람들은 코인판에서 널리고 널렸습니다. 아, 피터 틸의 경우도 잊어선 안 될 겁니다. 이 사람이 2022년 내 비트코인 컨퍼런스에 나와서 워렌 버핏이 비트코인의 최대적이니 뭐니 어쩌고 거리며 비트코인을 엄청 띄웠었죠. 근데 웃기는 사실은 그 행사에 나가기 몇 개월 전쯤에 코인을 싹 다 팔아 수익 실현했다는 겁니다. 하하, 페이팔 시절 머스크 통수치던 습관 어디 가나요? A16Z라는 벤처 캐피탈 투자회사 창립자인 마크 안드레센의 경우에도 여러 코인을 파격 바겐세일 가격으로 남들보다 먼저 산 뒤 펌핑되면 버리는 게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만약 이게 코인이 아닌 주식이었으면 분명히 법적으로 문제가 있었을 겁니다. 암튼 저들의 언플이나 입털기가 아닌 행동만 쭉 지켜보니까 어떤 마인드셋으로 코인을 접근하는지 파악하는 데는 전혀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근데 이런 사람들에게 간 빼고 쓸개 빼며 믿으라고요? 어림도 없습니다. 그들은 일반 개미들을 exit liquidity라고 출구 전략 용도로 이용하고 있을 뿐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때가 되면 알트코인은 반드시 걸레짝처럼 내다 버릴 거라는 소리를 자주 하는 겁니다. 제가 작년에도 누누이 말했지만 두 번 속으면 바보, 세 번 속으면 공범입니다. 전 경각심을 조금도 풀지 않기 위해 2018년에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 코인으로 200억 이상 벌고 있다고 했던 아뜨뜨라는 사람을 계속 기억할 겁니다. 코인이 2018년 1월 이후로 계속 떨어졌을 때 아뜨뜨도 하락빔을 맞아 그걸 만회한다며 레버리지에 손대다가 전부 잃었죠. 그 후 2021년 불장 때는 수익 실현했는지 근황 소식 하나 없으니 모르겠네요. 과연 그땐 만회했는지 아니면 2018년 때처럼 또 털렸는지 그게 궁금할 뿐입니다. 코인판에선 한때 전성기를 구가하다가 어느새 바람처럼 사라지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10년, 20년 세월이 흐른 게 아닌데도 말이죠. 몇 년 전에 이더리움 킬러였던 이오스 기억나나요? 이것처럼 몰락하고 잊혀지는 게 앞으로도 자주 있을 겁니다. 자, 잡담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
Here. Here you go.
You're a gentleman, sir. A gentleman.
No, not really. I was just trying to impress the women.
<laughs> Well, anyway, thank you.
Come on, let's go.
To Valentine!
<laughs> You're turning into a regular old fairy godmother there, Arthur.